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은 다이아몬드 중에서도 핑크스타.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는 59.60 캐럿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 다이아몬드입니다. 이 보석은 1999년에 남아프리카에서 발견되었으며 채광된 원석의 무게는 132.5 캐럿이었습니다. 원석은 20개 이상의 작은 다이아몬드로 나뉘어져 다양한 보석으로 가공되었는데 그중 59.60 캐럿의 핑크스타 다이아몬드가 가장 큰 보석입니다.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는 색감이 매우 진하고 밝고 빛나는 핑크색을 띠고 있으며 다른 핑크색 다이아몬드와는 차이가 있어 더욱 가치가 높습니다. 이 보석은 2017년에 홍콩에서 열린 경매에서 7,132만 달러에 팔렸으며 경매를 주최한 소테비의 대표는 이 보석을 완벽에 가까운 다이아몬드라고 평가했습니다. 핑크스타 다이아몬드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 중 하나이며 이전에도 2013년에 8,350만 달러의 경매에서 판매되어 세계에서 가장 비싼 보석으로 기록되었습니다. 이 보석은 대개 컬렉터나 reseller, 기관 등에 의해 소장되며 대중적으로 구매하기 어렵습니다.